아, paper towel 여기 있네.
뭐라고요?
자네 울장이신 백 회장님 밑에서 일하고 있지.
여태까지 나를 미행한 거야?
물론. 그리고 자네가 도망가려는 곳도 알고 있지. 자네는 계획대로 남은 시계를 캘리포니아에 있는 백 회장님 친구에게 전달하고, 만약 그렇게 못하면 자네는 그녀를 잃게 되겠지. 눈 자유의 몸이야.
뭐라고요?
여태까지 그래왔고 앞으로도 계속.
1972년 72년.
학생들이 처음에는 이제 장난기 섞인 행위가 있을지는 몰라도 이러한 행위가 반복적으로 이루어짐으로 해서 학교 폭력에 대한 예방에 대한.